자, 안녕하세요. 오늘 매수 영상입니다. 오랜만에 매수 영상 찍네요. 자, 디피씨라는 종목인데 주변 분들이 참 많이 물려있네요. 이거 뭐 어느 분은 15,000원대 물려있다, 어느 분은 뭐 20,000원대에 물려있다. 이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무료방에서 추천을 했는데 뭐 버려버렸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여기쯤에 샀는데 와, 엄청 내려갔네요. 그냥 쭉 하락했습니다. 몇 프로 하락했냐? 와, 이게 40, 거의 한 50% 하락했네. 50%, 50% 반토막 나버렸네요. 자, 15,000원 정도에 계셨던 분들은 뭐 한 마이너스 30% 이상 이렇게 좀 손실이 있겠네요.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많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뭐 그 채팅방이나 뭐 어디 뭐 사이트에 가봐도 뭐 디피씨 물렸다고 지금 뭐 난리네요. 그래서 일단 조금 잠깐 봤는데 지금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사실 이거 지금 엔터주로 묶여 있는데 BTS 상장 때문에 이게 조금 BTS랑 좀 연관이 있죠. 보니까 빅히트 상장 기대감으로 이렇게 또 올랐나 보네요. 뭐 BTS도 잘 나가고 하니까. 그리고 빅히트 꼬라박으면서 같이 꼬라박은 것 같습니다. 맞나요? 제 생각은 그런 것 같은데 뭐 일자랑 이렇게 비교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딱 보면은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빅히트 상장 기대감에 또 상장한다 했을 때 디피씨 막 올랐겠죠 뭐. 자, 뭐 뻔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내릴 만큼 내려온 것 같네요. 그리고 고개를 살짝 틀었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살짝 틀었죠. 자, 고개를 살짝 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좀 요렇게 조금 째려보고 있어야 된다. 째려보고 있다가 사야 되는데 저는 내일 일단 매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코스피 일단 상장돼 있고, 여기 지금 코스피 상장돼 있죠. 만원, 만원입니다. 만원. 자, 디피씨 만원. 그 다음에 오늘 한 2% 올랐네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적입니다. 실적. 실적이 나쁘지 않네요. 실적이 매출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분기 실적도 6월달 대비 9월달이 2배 이상 뛰었습니다. 2배. 자, 실적이 받쳐주면 든든하죠. 실적이 받쳐주면 든든합니다. 자, 그래서 실적도 좋고, 그 다음 충분히 기름기 좀 뺐죠. 기름기도 쭉 뺐습니다. 거품기도 좀 빼고. 자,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딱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120일 이평선 위쪽에 이렇게 포진해 있죠. 240일도 이렇게 포진해 있습니다. 요렇게 흘러가고 있죠. 개인 물량도 지금 약간씩 늘려가고 있네요. 개인 물량이 이렇게 급격하게 꼬리를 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그쵸? 제가 세력이라면 단기 악재를 한번 좀 뿌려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만약에 이 주식을 운영하고 있다 라고 하면 여기 정도에 한번 급격하게 단기 악재로 해서 급락을 한번 좀 떨어뜨려 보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주가가 여기 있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그냥 제 생각이죠. 가상으로 주가가 지금 여기 있는데 요렇게 지금 횡보 중이죠. 횡보 중. 근데 단기 악재 터트리고 요렇게 급락 시켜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제가 세력이라면 급락시키고 투자 심리를 확 꺾은 다음에 단기 악재니까 금방 이렇게 또 상승해도 아무런 뭐 문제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단기 악재 뭐가 있을까요? 뭐 유상증자 뭐 이런 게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매수를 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띄워 올려버리면 좀 수익 괜찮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아직 물량이 없는데 저는 한 여기 정도, 내일 여기 정도에 일단 매수를 한 1차 정도? 1차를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고, 그 다음에 2차로는 제가 아까 방금 이야기했던 여기 두 번째 검정색 선인데 단기악재 떨어뜨리면 한 여기 정도 떨어지면 딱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곳이죠. 여기 2차 요렇게 일단 들어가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매도 시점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좀 칠해볼까요? 자, 이유는 여기 15,000원대 지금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굉장히 많이 몰려 있을 것 같네요. 여기서 팔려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이고, 사려고 하는 사람과 팔려고 하는 사람과의 이런 힘겨루기가 이루어지게 되겠죠. 여기 부분에서. 그래서 저는 여기 정도에 딱 팔고 나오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수익률이 제가 만약 여기서 산다고 하면, 자, 제가 생각하는 매도까지 친다고 하면은 한 41% 정도 나오겠네요. 41%. 41%는 어마어마하죠. 이런 퍼센트가 뭐 쉽게 나오는, 주식시장에서 쉽게 나오는 퍼센트가 아니죠. 그리고 지금 사실 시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툭 치면 달려나갑니다. 약간 툭 치면 달려나가죠. 그래서 살짝 세력들이 약간의 그 투자 금액으로 한 방만 살짝 좀 띄워주면 한 15% 정도 이렇게 한 방만 좀 띄워주면 거래량이 이렇게 쭉 붙을 것 같네요. 막 개미들이 쭉 붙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은 사실 저 같으면 사겠네요. 여기 추가 분할 매수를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뭐 지금 굳이 뭐 나쁘지 않죠. 그리고 실적도 받쳐주고 뭐 아래쪽 하방은 여기 정도니까 여기 이하로 내려갈 이유가 없죠, 지금. 근데 주식시장이 뭐 앞으로 어떤 악재가 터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렇게 뭐 호언장담하면 안 되죠, 사실. 근데 그런 거 없이 주식을 하기에는 뭐 그러면 못 사죠. 사면 안 되죠. 뭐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 라고 하면 투자 못 하죠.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분할 매수는 사실 주식 초보, 그러니까 초보는 5분할이 좋겠죠. 5분할로 들어가고 어느 정도 뭐 괜찮다 그러면 일단 3분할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초보가 아닌 이상 3분할. 자, 저는 일단 3분할 정도로 해서 어떤 전략으로 가져갈 거냐 하면, 만약에 투자 금액이 100만원이다. 100만원이다. 그러면 3분할인데 3분할도 여러가지 분할 방법이 있죠. 뭐가 있겠냐. 3분할이면 뭐 100만원 3분의 뭐 3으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3분할 뭐냐, 강, 약, 중 이렇게 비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뭐 약, 중, 강, 뭐 중, 약, 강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자, 그럼 투자금이 100이다. 그럼 저는 30% 여기 중이 되겠죠. 중, 중. 그 다음에 약 10%, 10%가 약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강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강은 뭐냐, 40% 되겠죠. 그러면 합치면은 <laughs> 합치면 100이 안 되는구나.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5 요렇게 30, 20, 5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뭐 중, 약, 강 요 정도 되겠죠. 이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30% 요렇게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30% 여기 샀는데 쭉 올라가 버렸다, 뭐 상한가 쳐버렸다, 어떡하지? 라고 하면 그런 좀 바보 같은 질문이 없죠. 아니 30% 놓고 올랐는데 상한가 쳤는데 기분 나빠할 이유가 도대체 뭐죠? 30% 놓고 수익 내면 수익 나면 됩니다, 그냥. 근데 뭐 내가 100만원 다 넣으려고 그랬는데 30%만 넣어가지고 수익 얼마 못 봤어 하면 주식시장 솔직히 좀 떠나야 됩니다. 그런 욕심 가지고 있으면. 자, 그래서 30%를 요렇게 넣고, 아래쪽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여기 정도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한 20% 들어가면 되겠죠. 50%는 그때 이제 주가의 흐름에 맞게 상황에 맞게 또 투자하면 되겠죠. 그러면 내려갔을 때 이거는 이제 계획인 거죠. 그러면 올라갔을 때 또 추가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죠. 뭐 예를 들면 올라갈 때 사실 사기 힘든 게 뭐냐면 여기 30%에 샀다고 치고, 만약에 뭐 조금 주가가 상승해서 평단이 올라갔는데 거기다가 또 매수를 하기가 아깝다라는 거죠. 사실 그런 생각 할 필요 없습니다. 단 근데 추가로 불타기, 이게 이제 물타기 반대말로 이제 불타기라 그러죠. 올라가는 건 따라잡는 건데, 사실 올라갔을 때 뭐 5%, 10% 올랐을 때, 5%, 10% 올랐을 때 이렇게 불타기를 해버리면 단가가 30%에서 만약에 제가 뭐 10%, 10%까지 괜찮지만 나머지 남은 50%까지 이렇게 불타버리면 평단가가 확 줄어들어 버리죠. 무슨 말이냐, 제 평단이 그러니까는 제 평단이 여기죠. 여기 만약에 제 평단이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다 지우고, 자, 검정색이 제 평단인데 지금 많이 올라가지고 여기 정도 왔다고 치죠. 근데 제가 추가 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현재가랑 너무 급격하게 붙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어느 정도 일정한 여기 거리를 둬야 됩니다. 거리. 일정한 거리를 두고 따라가야 되죠. 왜냐? 자, 내려갈 수도 있죠. 그러면 평단이 내 현재가보다 내려가 버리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금방 마이너스가 오죠. 마이너스 금액이 옵니다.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5%가 오든 10%가 오든 마이너스가 되죠. 이러면 뭐가 바뀌느냐? 심리가 바뀝니다. 심리가 바뀌고 정상적인 투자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상승 때 분할 매수를 쫓아간다고 하는 거는 현재가가 여기 있으면 현재가를 두고 그 다음에 나의 평단 여기 있죠. 적당한 거리를 두고 가야 됩니다. 적당한 거리. 적당한 거리를 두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또 상승을 해서 현재가가 올라갔다. 그러면 나는 그대로 그 비율만큼 조금씩 따라 올라가면 되죠. 또 요만큼 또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10% 수익을 꾸준히 유지하겠다. 그러면 여기 요때도 10%, 그 다음에 물타기 해서도 10%, 또 그 위에서도 10% 이렇게 따라가면 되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언제 떨어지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죠. 세력들이 주가가 올라갈 때 많이 흔들죠. 이렇게 쭉쭉 많이 흔듭니다. 확 떨어뜨렸다가 개미 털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정상적인 투자를 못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전략으로 디피씨 한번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디피씨 또 매수를 하고 또 뭐 진행 상황 이런 거는 간간히 공유 드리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자, 그럼 디피씨는 일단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글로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거북이 투자법 주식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글들도 있죠. 제 이프로tv 아이디로 검색해보면 게시글, 뭐 댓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겠네요. 자, 그럼 모두 성투하시고 돈 많이 버는 그런 주식 투자, 안전한 주식 투자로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럼 성투하십시오.